한 해를 시작하는 그 키워드로 Upgrade Myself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할까 합니다. 퇴근 후에 또는 휴일을 통해서 여러분의 어떤 다양한 경험과 어떤 자기 성장에 좀 투자를 하기를 바랍니다. 어떤 개인 생활에 있어서의 Upgrade Myself, 어떤 회사 생활에 있어서의 Upgrade Myself야말로 어떤 부국 강병의 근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Upgrade Myself! Upgrade Myself! 자, 감사합니다.
설날을 맞아서 불우이웃들에게 생필품 나눠주러
아름다운 나눔 보따리 행사하러 왔습니다.
명절을 맞이해서 이 소외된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저희가 생필품, 아주 필요한 생필품을 전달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여기 왔습니다. 처음에는 어떨까 싶었는데 지금 막상 이 자리에 와보니까 현장 분위기를 보니까 너무 좋고 정말 이런 자리를 있으면 계속 참여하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보따리.
2020년도 제17기 송원장학생 장학증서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기회가 여러분들의 또 앞으로의 미래에 좀 좋은 긍정적인 영향만 끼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장학생 되신 이 계기를 삼아서 2년 후, 3년 후에 이제 저희 회사 입사까지 좀 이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승을 빌겠습니다.
선배님들 얘기도 들으면서 정말 일하고 싶은 회사다라고 느껴서 꼭 2년 뒤에 이 자리에 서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업 분야의 인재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정확하게 목표를 갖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3, 4학년 때 뭘 더 할 건가, 전공 과목에서는 내가 어떤 공부를 하고 어떤 내가 일을 이루어낼까라는 거에 대한 좀 고민을 좀 하는 2020년, 2021년이 됐으면 좋겠어요. 올해 여러분이 계획을 세워가지고 한번 writing을 해보고 실행 가능한 계획을 세워보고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세워서 12월 달에 한번 꼭 펼쳐보시면 아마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동국제강과 대한소방공제회의 소방공무원 자녀 장학사업 후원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턱없이 부족한 그 소방 공무원 복지를 위해서 우리 사회가 많은 일을 해야 되는데, 소방 공무원들께서 우리 사회에 기여하는 게 비하면 뭐 우리 저희 회사가 어떤 기업의 작은 어떤 사회 공헌 활동이겠지만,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그냥 단발성으로 한번 하고 사진 찍고 끝나는 그런 행사가 아니라 소방 공제하고 저희가 지속적으로 좋은 관계가 이어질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고.
장석 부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이사님들, 정말 직원님들 고맙고 감사하고.
동국제강에서 후원해 주신 그 걸맞게 저희들은 이제 국민들을 위해서 또 더 열심히 뛰면 되는 거고요. 고마운 그 정을 모든 직원들에게 잘 전파를 하겠습니다.